얘들아 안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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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안녕하세요. 안녕. 안녕하세요. <laughs> 안녕하세요.
하시는 은혜가 하나님 우리의 삶 속에 하나님 특별히 이번 체육대회를 통하여서 넘치게 하여 주시옵소서.
보라, 우리가 여호와께 노래하며 우리의 구원의 반석을 향하여 즐거이 외치자. 우리가 감사함으로 그 앞에 나아가며 시를 지어 즐거이 그를 노래하자. 여호와는 크신 하나님이시요 모든 신들보다 크신 왕이시기 때문이로다. 아멘. 자, 2022년도 체육대회를 시작하겠습니다.
시작. 자, 준비 운동을 위해서 서로 얼굴 때리고 그러면 안 되니까 사회적 거리두기 해주세요. 충분히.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반대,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자, 무거운 몸을 지탱하는 하체를 위해서 많이 풀어줘야 됩니다. 자, 앉았다 일어났다. 둘, 여섯, 일곱, 여덟. 자, 여러분들 달리기 할 때 뒷근육 제일 많이 다치는데요. 한번 따라해 볼까요? 자, 여기 뒷근육이 엄청 당겨야 됩니다. 다섯, 여섯, 일곱, 반대, 둘, 둘, 셋, 넷. 자, 여러분들 달리기 할 때 뒷근육 제일 많이 다치는데요. 한번 따라해 볼까요? 자, 여기 뒷근육이 엄청 당겨야 됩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반대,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크게 돌려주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자, 왼쪽으로 어깨 당겨줍시다. 자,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반대. 자, 마지막 구호 안 붙였죠? 마지막 구호 생략될 때까지 단합성을 기르겠습니다. 자, 5회 하겠습니다. 5회 몇 회? 자, 5회 시작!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다섯.
아, 나왔죠, 나왔죠, 나왔죠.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아, 이 정도면은 합격으로 하겠습니다. 자, 박수.
청팀 알려드릴게요. 청팀의 대표는 사공신 장로님. 잘 섬기시기 바랍니다. 자, 청팀의 여성셀은 헤세드, 단비, 바이블, 헵시바. 자, 청소년부 4명이야? 청팀.
언니 이쪽이야. 소영이. 나 안 보였어.
자, 청소년부 2명 나눠주시기 바랍니다.
아, 소영이라고 했구나. 미안, 미안.
내가 찾고 내가 누구한테 줘야 될지 찾아보고.
코지아이.
코지아이?
앉으라고, 앉으세요. 자리에 앉으세요.
우리 안자씨 걸렸습니다.
사진 찍어, 사진. 사진, 카메라.
네, 물어볼게. 이거 혹시 너 악필하지 않니?
넘어가면 안 돼. 넘어가면 안 돼.
축하해요. 박수.
자, 진행하시죠. 오케이, 오케이. 자, 다시 한번 힘찬 박수, 응원의 박수. 오케이, 오케이. 자, 다시 한번 힘찬 박수, 응원의 박수. 자, 청팀에서 아동부 10명, 홍팀의 아동부 10명, 청소년부, 청팀의 청소년부 5, 아동부 아니, 홍팀의 청소년부 5. 자, 1회전은 청년부와 아동부가 게임을 진행할 거고요. 2회전은 청년, 장년 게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상관없어. 너희 색깔로만 하면 돼. 너희 색깔로만.
자, 아동부 끝나면 다음에 장년부 하겠습니다. 장년. 자, 장년이 10명, 청년 5명. 네, 한지짓기. 장년이 10명, 청년이 5명.
40초밖에 안 남았어.
그다음에 장년이 15명. 예. 그냥 청장년 합쳐서 오시면 돼요. 자, 10초 남았어요. 10초.
10초 남았어, 얘들아.
9,
9, 8, 7, 6, 5.
6, 5, 4, 3, 3, 3, 2, 1, 끝!
그만! 손 놓고 다시 뒤로 오세요. 아까 자리로.
자, 이제 장팀으로 가세요.
아까 자리로.
자, 15초.
파란 거, 파란 거, 파란 거.
12, 11, 10, 9, 8, 7, 6, 5, 4, 3, 2, 1, 0.
파란 거.
자, 그만, 그만.
두 개 이상 들려있으면 안 돼, 손에. 자기 손에 두 개 이상 들려있으면 제가 뺍니다. 그분들 밖으로 나가요.
10점 안 넘어갔어.
자, 너무 이렇게 넘어져야 됩니다. 넘어져야 됩니다. 그렇지, 10점. 오, 세시네. 완전까지. 보세요. 자, 갑니다. 오케이, 4점. 10점.
아, 하나 불발.
자, 3개.
안 맞는다, 안 맞아.
안 맞는다. 10점. 8점. 오케이, 10점. 와, 다들 점수에 욕심이 많으시네요.
10점. 네 번째 공. 아니야, 두 발 남은 거예요.
두 개 남았어요. 오케이. 우리 10점. 오케이. 8점. 수고하셨습니다. 오케이, 10점. 오. 자, 응원의 박수.
10점. 8점.
5번 맞췄어요.
엄청 잘 맞춰요. 야, 밖에 나가면 안 돼. 공 무거워. 진짜 들어가. 진짜 들어간다. 이제 오빠 안아줘.
오, 약간 셌다. 어우.
잘하시네.
목사님 되게 던져. 예, 아니면 이번 공격 하지 마시고 해야 될 것 같아요.
아, 이거 안 들어가네. 큰일 났네. 안 들어가네.
예.
분들은 흰선에서, 남성분들은 뒤에 진행합니다.
아, 괜찮아, 천천히.
자, 다음은 아동부 사격.
아, 마지막 하나.
자, 아동부 청팀 10명, 홍팀 10명.
아니야, 애들 사극이래요, 다음.
1인당 5개씩. 잘하네. 자, 가운데는 10점, 그리고 5점, 3점.
오, 자, 이걸로 해서.
자, 사격이 끝나면 장년들 퍼팅 게임 진행합니다.
조금만 저기 빨간성 이러고 왼쪽으로.
자,
나와.
자, 마지막 한 발.
너무 좋아요.
자, 마지막 한 발.
자, 퍼팅은 한 팀당 10명씩.
아, 이게 마음대로 안 된단 말이야.
이 정도 돼야겠다.
난 다 맞췄어.
오, 재미를 위해서 이런 걸 수도 있어.
오! 몇 점이야 이거? 이거 한 손으로 잡고 이렇게 받쳐야 되지 않나?
나이스!
오, 이렇게.
아, 조금 각도를 내리면 좋겠다.
자, 어디?
계속 해줄게.
이분들한테
해야 되는데.
자, 요번에도 진행할게요. 자, 이름 뽑겠습니다. 체중계 줄까? 심지은 체중계 줄까? 체중계 줘? 이거 필요해? 공개할 수 있어? 다섯, 여자 5분 나오시겠습니다. 자, 퍼팅. 자, 지금 나오셔가지고 공 치는 거 연습하셔도 돼요. 아이언도 갖고 올까요, 아이언? 아이언이랑 아이언 갖고 올까? 네, 7번. 아이언 7번이랑 샌드 갖고 오고. 네. 자, 게임 퍼터 가지고 게임도
아, 그게 뭐야. 저 정직하게 하고 다 저기 가서 가생이로 살짝.
자, 청팀, 홍팀 나눠 붙여가지고 서시면 될 겁니다. 자, 우리, 누구? 현재 청팀은 110점, 홍팀은 30점. 예, 그렇게 지금 점수를 획득하셨습니다.
좋다, 좋다. 아! 파울 완전 좋았는데. 10점. 10점.
자, 이렇게 자, 홍팀 50점. 50 아까부터 20점 주라고 10점 주라고. 아, 10점. 아, 이게 구멍이 들어갔다 나오네.
한번 들어봅시다.
자, 다시 한번 해봅시다.
파이팅.
<laughs> 야, 형제 저기를 보여준다며.
자, 아동부 팀 다 구성. 장전 잘하네. 홍팀. 자, 이번 경기는 500점입니다. 500점. 자, 마지막 경기 점수는 500점입니다. 500점. 자, 빨간색.
천천히, 천천히.
오, 빨로. 자, 1등이 누구예요, 1등?
가자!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1등! 1등! 2등! 3등! 괜찮아, 괜찮아. 빨리 일어나, 일어나, 일어나. 근데 4등.
자, 1등 한 팀, 2등 청팀, 3등 청팀.
이거 너무 불편해요. 잘했어, 잘했어, 잘했어.
맞죠? 오케이, 수고하셨습니다. 자, 수고했다.
자, 이거 그대로 밑에다 내려놔.
자, 다음은
야, 너 진짜
1등이 누구? 1등? 1등 누구야? 2등, 2등.
우리 몇 등? 3등?
잘했어, 잘했어. 잘했어, 잘했어.
1등, 2등, 3등, 1등, 1등, 2등.
손이 아웃!
이거 공을
이선이 저희 승질 화풀이 하면 어떻게 해? 화풀이 하면 어떻게 해? 아니, 아웃이야, 아웃. 저기 라인 밖에 나갔어. 자, 다음이요. 다음. 교대합니다. 다음 누구예요? 라인 나가면 아웃. 근데 라인도 되게 자연스럽게 나가도. 안 나갔어? 빨리 굴려, 굴려! 빨리, 빨리 일어서, 일어서.
아웃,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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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웃.
오케이, 오케이, 공격! 밀어, 밀어, 밀어! 앞으로!
아웃, 아웃, 아웃.
아니, 아웃 아니야, 아웃 아니야. 아직 아니. 전영순 아웃 아니야. 아직 아니에요. 저 아웃 아니에요.
저기 자발적 아웃.
아직 아웃 아니에요. 밀어, 밀어, 밀어내야지, 밖으로! 아웃, 전영순 아웃! 계주합니다, 계주.
강사님, 저 오빠한테 배웠어요? 전승 한 명이
자, 마지막 하이라이트 계주 줍니다.
너 죽였잖아.
저 휴가는 거야, 얘들아. 두 개가 있어서?
야,
조현식 발로 차! 희영이 잘한다.
자, 계속 세워야지. 계속 세워야지. 일어난 다음에 밀어야지.
연식이 워낙 크니까.
마지막 주자는 문영민 목사님이랑 권요셉 목사님. 완전 잘하네. 홍팀! 자, 이번 경기는 500점입니다. 500점. 자, 마지막 경기 점수는 500점입니다. 500점. 자, 빨간색 홍팀.
갈게요. 좋아. 좋아, 힘든다. 좋아. 좋아, 힘든다.
자, 그래서 홍팀이 이기고 있네요. 자, 홍팀 화이팅! 청팀도 화이팅!
나와, 들어오자, 나와, 나와.
어디에 이름 있어? 자, 홍팀. 걱정하지 마. 이종선 장로님이랑 장동팀. 아들은 홍팀, 엄마는 청팀. 자, 앞으로 가야지. 어디를 가는 거야? 그렇지. 야, 민성이 화이팅!
너무 차이가 많이 나는데.
아, 괜찮아, 괜찮아. 이제 슬슬 따라잡을 수 있어요. 화이팅, 화이팅! 청팀이 화이팅! 자,
오, 송태민 빨로.
동민이!
오, 빨로 좋아.
오케이, 오케이! 이경수 화이팅! 오케이, 오케이. 청팀, 청팀 좋아, 청팀 좋아. 청팀 갑니다. 야, 청팀 뜁니다. 청팀! 유미, 강영미, 유미, 강영미, 유미, 강영미. 자, 자. 오케이. 천이, 남수민, 남수민 집사가 따라갑니다. 따라갑니다. 오, 역전, 역전!
엄청 빨로 와.
빠릅니다. 하은진도 빠르고, 아주 빠릅니다. 계속, 계속. 자, 저, 누구야? 전현진, 이승희! 화이팅! 이승희, 이승희 화이팅! 전현진 화이팅!
엄청 빨라 군발이.
오성치, 김기현, 도전 뜁니다. 자, 이제.
야, 너 군인이 너무 빨리 뛴 거 아니야?
자, 김기현 성도님 빠르십니다.
어?
아이고, 조심하시고요. 자, 오성치 성도님 뒤따라가고요. 어이구, 어이구, 어이구.
어머, 어떡해.
조심하시고요. 바톤 터치.
화이팅! 자, 마지막 주자는 문영민, 권요셉 목사님입니다.
저쪽에서 맞춰주네, 저쪽에서.
한 바퀴입니다. 한 바퀴, 한 바퀴. 자, 청팀 화이팅, 홍팀 화이팅! 한 바퀴, 뛰어, 뛰어! 오케이. 결승선, 여기, 여기. 결승 여기.
본 목사님이 제대로 좀 빠졌는데.
자, 문영민, 권요셉. 엎치락, 뒤치락. 여유롭습니다. 과연, 청팀, 홍팀, 청팀, 홍팀.
자, 마지막!
야, 너 왜 손을 줄이냐?
수고하셨습니다. 제가 또 뭐 코로나로 인해서 우리가 체육대회를 못했는데 2년여 만에 또 새롭게 또 이렇게 새로운 얼굴들과 함께 또 좋은 시간을 보내게 돼서 감사합니다. 내년에는 더욱더 더 좋은 상품들과 여러 가지 일들을 꾸며서 더 재미있는 체육대회가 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하루 고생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수고하셨습니다. 기도수 오늘 사랑과 은혜가 충만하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좋은 날씨 주시고 또한 또 저희에게 또 좋은 마음 주셔서 또 좋은 환경에서 운동할 수 있게 하시면 특별히 감사합니다. 특별히 아무도 안 다치고 즐거운 마음으로 행복한 마음으로 체육대회를 할 수 있음에 감사드리고 저희들 또한 또 이 시간을 통하여서 서로가 돈독한 그런 시간이 됐음을 믿고 또 다음부터도 서로 주님 안에서 사랑을 나누는 저희 율전교회 성도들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시옵소서. 이제 체육대회 마치고 저녁 먹습니다. 먹고 마심에도 저희가 또 건강 충만케 해주시고 그 건강으로 또 주님이 할 수 있도록 주님께서 인도해 주시옵소서. 남은 상품 저희가 아낌없이 서로 나눠주면서 기쁨의 시간이 될 수 있기를 바라며 이 모든 말씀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수고하셨습니다. 자, 뒷정리하시면서 이동하겠습니다.
네 물총 어땠어? 내 물총.
야, 학생부까지 좀 도와주라.
괜찮아. 아, 예책.
잠깐 한쪽에 모을 거야.
재준이 형! 어떤 거? 있어, 재활용 있잖아.
강인아, 일로 와.